전에 간단하게 5분 건강강좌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어지러움증이에요. 어지러움증, 한의원에 이제 내원하시는 분 중에 어지러움증 때문에 내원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요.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혹시 이것도 중풍 아니야? 이 어지러운 증상이라는 게 쉽게 우리가 접하는 증상이 아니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 어지러움증을 느끼면 혹시 이게 좀 뭔가 심각한 병이 아닐까? 우리가 머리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좀 다들 그렇게 예민해하는 것 같아서 이 어지러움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구별 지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상당히 다양한 감각을 사람들이 어지럽다라는 단어로 표현을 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핑 도는 느낌, 혹은 이렇게 눈앞이 갑자기 깜깜해졌다가 좀 이렇게 어지러지 흔들리는 느낌, 또 어떤 분들은 좀 속이 미식거리는 느낌, 이렇게 빙빙 돌아요. 혹은 가만히 있는데 몸이 자꾸 흔들리고 균형을 잘 못 잡겠고 사물이 좀 이렇게 흔들려 보이는 느낌, 혹은 뭔가 좀 이렇게 사물이 자꾸 다르게 보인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몸의 균형을 못 잡겠고 자꾸 한쪽으로 좀 이렇게 끼운다든지, 이렇게 상당히 다양한 느낌들을 우리가 어지럽다고 표현하는데요. 심지어는 얼마 전에는 분명히 이 사람이 어지럽다고 얘기를 하는데 도대체 뭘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건지 한참 묻다 보니까 머리가 무거운 거를 어지럽다라고 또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지럽다는 단어 속에는 상당히 여러 가지 느낌들이 혼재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많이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거는 기립성 저혈압이에요. 우리가 기립성 현훈이라고 하기도 하죠. 가만히 앉아있을 때는 괜찮은데 갑자기 일어서려고 그러면 그때 좀 핑 하고 한 몇 초 어지럽다가 눈앞이 깜깜해졌다가 그리고 나서 좀 괜찮고, 심할 때는 이제 핑 어지러우면서 이렇게 막 쓰러지기도 하고 그럴 수가 있죠. 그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혈압이 좀 낮아서 그래요. 자, 제가 퀴즈를 내봅시다. 정상 혈압이 얼마죠?
120, 80.
120, 80.
120에 80 정도가 이제 정상 혈압이죠. 자, 그 정상 혈압인 사람의 다리에서 혈압을 재면 혈압이 더 높게 나올까요? 낮게 나올까요? 아니면 똑같을까요?
칠 것 같은데.
네?
작게 나올 것 같아요.
더 작게 나올 것 같아요?
낮게 나올 것 같아요.
더 크게 나오죠. 왜냐면 요 압력이 다 밑에 쌓여가지고는 이 중력, 우리 피의 무게까지 다 쏠려 있잖아요.
내려가니까.
아래쪽에서 재면은 그 압력까지 다 합쳐져서 조금 더 높게 나와요. 반대로 이제 목이나 머리에서 재면 혈압이 낮게 나오겠죠.
조금 낮.
그렇죠? 그래서 머리가 제일 꼭대기에 있잖아요. 꼭대기로 피를 올리려면 힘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평소에 좀 운동이 부족한 분들, 혹은 심장이 좀 이렇게 박동이 약한 분들, 혈압이 좀 낮은 분들, 가만히 앉아있다가 갑자기 일어서면은 머리 높이가 지금 이만큼 높아졌잖아요. 피도 빨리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일시적으로 올라오지 못하니까 머리에 잠깐 빈혈 증상이 생겨요. 그러면서 핑 어지러운 거. 이런 경우는 이제 운동이 부족하고 기운이 약한 거니까 좀 운동시키고 기력을 보강해주면 금방 좋아집니다. 이거는 별로 걱정할 문제는 아니에요. 또 하나는 의외로 이 시력 때문에, 시야장애 때문에 어지럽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갑자기 한쪽 눈이 좀 나빠지면서 양쪽 눈을 뜨고 있으면은 이 시야가 잘 초점이 안 맞으면서 이렇게 어지럽다고 표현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안과 가가지고는 안경을 좀 다시 도수를 맞춘다든지 하면은 또 어지럼증이 바뀌겠죠.
이 시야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잠깐 이제 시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둘 만한 상식 몇 가지 알려드리겠는데요. 자, 시야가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 까맣게 가운데 자리가 보인다든지 뭔가 까맣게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이거는 당뇨로 인해서 생긴 황반변성, 이제 신경 자체가 어떤 변성이 돼서 생기는 문제니까 이런 경우는 안과에 빨리 가셔야 돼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만 보이고 주변부가 잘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는 눈 안에 압력이 높아질 때 녹내장 같은 게 걸리면은 그러면 이제 점점 심해질수록 점점 중심만 보이고 가장자리가 좀 잘 안 보이게 되겠죠. 이런 것도 이제 안과에 가셔야 되고요. 자, 요런 경우들이 있어요. 시야가 다 보이는 게 아니라 한쪽만 이렇게, 어떨 때는 반만 안 보인다, 까맣게 안 보인다든지 아니면 4분의 1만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한쪽만 그러는 게 아니라 이쪽을 봐도 4분의 1이 안 보이고 이쪽을 봐도 4분의 1 안 보인다. 이건 경우는 빨리 응급실 가셔야 돼요. 이거는 중풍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시야에 대해서는 잠깐 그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으로 또 흔한 게 이석증이에요. 이석증 얘기는 들어보셨죠? 자, 이석증이 뭐냐면은 귀에 보면은 평형기관, 우리가 전정기관이라고 해서 사람 몸의 평형을 유지하는 기관이 있어요. 우리가 눈을 감고 있어도 가만히 이렇게 몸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귀에서 이 평형기관이 수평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수평을 계속 감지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즉, 요 세반고리관 안에 돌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돌이 위치가 어디에, 우리가 몸이 끼우면 돌의 위치가 바뀌겠죠. 그래서 우리가 눈을 감고 있어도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었구나 혹은 뒤로 넘어지는구나 이런 거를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위치가 제 위치에 있지 않고 갑자기 위치가 좀 다른 위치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돌이 가운데쪽으로 빠져버린다든지 아니면 잘못 들어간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우리 몸에서 분명히 나는 똑바로 서 있는데도 꼭 누워있는 거하고 똑같은 감각을 느끼겠죠. 그렇게 해서 막 어지럽게 느끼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가만히 누워 있어도 어지러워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내가 눕지를 못하는 경우들 있어요. 누워만 있으면 막 어지러워가지고, 혹은 고개만 살짝 돌리더라도 갑자기 핑 어지러워서. 그래서 이석증인 경우는 그래도 가만히 있을 때, 가만히 앉아 있거나 가만히 서 있을 때, 이럴 때는 별로 안 어지러워요. 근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불러서 고개를 휙 돌리다가 자세가 바뀔 때 이 돌의 위치가 달라지면 그때 갑자기 또 핑하게 어지럽죠. 이것도 가만히 있으면 좀 괜찮아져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들은 우리가 귀의 위치, 돌의 위치를 바로잡기 위해서 간단하게 교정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비인후과 가셔도 되고 우리 한의원에서도 잘 해드리니까 저희 직원도 아무나 붙잡고 하더라도 다 이제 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는 숙달이 되어 있으니까요. 해가지고는 간단한 방법으로 돌의 위치를 바로 잡아주면 이 경우는 어지럼증이 금방 해결이 되죠. 그래서 이런 어지럼,
음악 좀 꺼줬으면 좋겠네요. 잘 안
음악 소리 좀 줄여주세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별로 위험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요. 자, 이제 그 다음으로 좀 신경 써야 될 거, 가만히 있어도 계속 어질어질어질어질해요. 눈을 감으나 뜨나 계속 어지러워요.
가만히 있어도 계속 빙빙 도는 것 같고 막 어지러워요.
10월 10일?
자, 이거는 이제 신경계통의 문제예요.
우리 김성민 원장님 장석 원장님
자, 이렇다 그러면은 그래서 일단은 말초신경의 문제인지 중추신경의 문제인지를 가려야 돼요.
만나서 강의 원장님 괜찮을까요?
중추신경의 문제가 뭐예요? 이게 중풍이죠. 그리고 말초신경의 문제. 똑같이 우리가 신경들, 뇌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 전정기관을 담당하는 이 전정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2시 반이요? 3시 반. 오세요. 아, 예, 들어가세요.
그걸 우리가 이제 전정신경염이라 그러죠.
네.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우리가 안면신경에 염증이 생기거나 마비가 되는 경우가 뭐죠? 입 돌아가는 구안와사죠. 근데 똑같은 구안와사도 뇌에서 오는 경우가 있고 그냥 말초신경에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말초신경에서 오는 경우가 훨씬 많죠. 똑같이 이제 이 어지럼증, 전정신경염도 말초에서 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혹시 중추신경의 문제 때문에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풍 때문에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전정신경만 염증이 생겼다 그러면은 그냥 계속 어지럽기만 해요. 울렁거릴 수도 있어요. 미식미식거릴 수도 있고. 근데 그 외에 다른 신경 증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중추신경의 문제다 그러면은 팔다리 한쪽이 다 마비가 느껴진다든지 갑자기 뭔가 좀 말하는 게 어눌해진다든지 아니면은 단지 이제 어지럽기만 한 게 아니라 소리 자체도 좀 다르게 느껴진다든지 뭘 삼키기가 좀 어려워진다든지 아니면 몸의 균형을 잡는 게 가만히 내가 벽을 짚더라도 균형을 못 잡을 정도로 상당히 혼자서 걷는 게 보행이 어렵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른 신경학적 증상이 같이 나타날 때 그때는 이제 머리 쪽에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네, 공화동화자 동안에 이성수입니다.
중풍이 생기면은 시야가 이런 식으로 완전히 빙빙 돌아요.
네네. 네네.
세상이 빙빙 돌아요. 아니면 사물 자체가 뭔가 사물이 제대로 안 보여요.
네네.
어그러져 보이고 이상하게 보여요. 만약에 내가 뭘 봤는데 이런 식으로 보인다 그러면은 그때는 빨리 어디를 가야 돼요?
점심시간이요. 네, 오늘 진료하시는 날이에요. 네.
어깨동무 오지 말고 그때는 응급실을 가셔야 돼요.
근데 지금 진료하시는 워낙 많아서 예약은 따로 어렵고, 일단 오세요.
항상 무조건 어깨동무에 오시는 건 아니에요. 자, 모든 이런 어지럼증의 원인들은 대략 몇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오시면, 봐드릴 테니까. 네, 네.
대체적으로는 이제 그 사람이 체력이 많이 떨어지고 피곤할 때, 그리고 평상시에 좀 운동이 부족할 때, 또 평소에 이제 순환에 좀 문제가 있을 때, 혈액이 좀 탁하다든지 우리 쪽에 얘기하는 담음 같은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순환장애가 생기겠죠. 혹은 소화기관의 문제로 인해서 어지러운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치료는 어디가 잘할까요?
어깨동무.
이때는 어깨동무. 네, 이런 치료는 이제 어깨동무가 잘해요. 자, 그래서 어지럼증을 잘 치료하는 병원은 어디라고요?
어깨.
그쵸. 네, 정답 맞추셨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누가 좀 이렇게 어지럽다고 좀 고생을 하시거나 평상시에 좀 이렇게 자주 어지러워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요, 모시고 오세요. 그럼 저희가 왜 그런지 원인도 좀 잘 자세히 짚어드리고 필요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드린 이런 강의들이 여러분들 다 같이 건강하게 사는 주변 분들하고 같이 건강을 나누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치료 잘 받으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